안녕하세요, 강은입니다. 오늘은 한국 암웨이에서 소비자분들께 즐겁게 쇼핑할 수 있도록 쇼핑 지원금을 구월부터 많이 준비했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어떤 지원금을 얼마만큼 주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암웨이 마켓은 생필품 마켓인데요. 그냥 마켓이 아니고 소나무 분가루 국산 백 퍼센트, 천일염 백 퍼센트, 명품 소금, 그리고 올리브 오일, 안전한 간장, 그리고 생리대, 그 미역, 김 모두가 환경에 좋고 안전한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제품들을 소비할 수 있는 마켓이 있다라는 것도 감사한데 구월부터 쇼핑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은 지원금을 준다고 합니다. 자, 한번 제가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예쁜 장바구니를 준비했는데요. 쇼핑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천일염, 명품 소금 담아봤고요. 그리고 자, 이거는 올리브유입니다. 지중해, 이탈리아 지중해 올리브 유기농 백 퍼센트 엑스트라 버진인데요. 네 개의 블렌딩을, 오일을 블렌딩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맛이 있습니다. 샐러드에 아주 좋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참기름입니다. 저온 압착해서 향이 굉장히 진한 고급 참기름인데요. 담아볼게요. 이 외에도 미역, 그리고 다시마팩, 라면 모두가 있습니다. 십만 원 담을 수 있겠죠. 이렇게 십만 원을 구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 정기구독을 해놓으면 처음 육 개월 동안은 오천 원 매달 매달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육 개월은 만 원 매달 매달, 그 다음 해 일 년 동안은 만 오천 원씩 매달 매달 받을 수 있습니다. 총 이십칠만 오천 원. 굉장히 크죠. 십만 원도 바-, 어, 담을 수 있지만 저는 화장 지울 때 아티스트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클렌징 담아볼게요. 그리고 저온으로 추출해서 커피향이 그대로 살아있는 인스턴트 커피 진짜 맛있습니다. 커피도 담아볼 수 있고, 어, 제가 머리 감죠? 샴푸도 담아보겠습니다. 이십만 원 금방 되겠죠? 이렇게 이십만 원을 쇼핑하면, 담으면 매달 매달 육 개월 동안 만 원 지급되고요. 그 다음 육 개월은 이만 원, 그 다음에 일 년은 매달 매달 삼만 원씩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총 오십오만 원의 쇼핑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죠. 굉장합니다. 이것도 큰데 앞으로 추석이죠. 삼십만 원. 저는 저희 남편 혈관 청소하는, 어, 이렇게 오메가쓰리 담을 수 있겠죠. 그리고 비타민 담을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이렇게 제가 건강하기 위해서 프로틴 담을 수 있겠죠. 이렇게 삼십만 원을 담으면 육 개월 동안 만 오천 원씩 지급이 되고요. 그 이후 육 개월은 삼만 원씩, 그 다음에 일 년은 사만 오천 원씩 지급이 됩니다.
무려 팔십이만 오천 원이 지급이 되는데요. 소비자분들께서 어차피 가는 생필품 마켓을 암웨이 마켓으로 바꾸시면 안전한 제품도 구매하실 수 있지만 구월부터 최대 팔십이만 오천 원까지 쇼핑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혜택 너무 많죠? 구월 이십이일입니다. 장바구니 쇼핑 지원금 정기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